저, 예. 밴더부터래. 라인 플레이 알람이 와가지고 꺼졌어요. 그래서 다시 이읍니다. 뭐 어차피 편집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 자, 이 치마를 다시 거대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으쌰. 이렇게 잘 다듬고. 근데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막 뭐 하면 그 행동에 대한 노래가 나와요. 자, 치마를 지금 너무 큰가? 이 정도 너무 큰 것 같은데요? 이건 너무 커. 크기 비율을 잘 못 맞추는 딸기 우유. 뭐 상관없어요. 이렇게 장시간 작업을 하면서 잘 만드시면 되니까 뭐 다 재미죠? 저도 재미로 만드는 겁니다. 제가 피규어 잘 만드는 사람도 아니고 뭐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재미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는 게 재밌어가지고 전 만들기를 좋아해요. 그림 그리는 거랑 액체괴물 만들기도 재밌어요. 만들기는 다 좋아해요. 뭐 레고 조립하는 것도 만들기고 그 기계 같은 거 그런 거 만드는 것도 만들기잖아요. 만들기인가? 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잘 이어주겠습니다. 이게 색칠을 할 때 이렇게 다 합쳐서 하면 뭐 만약에 이 치마가 갈색인데 이렇게 붙어있잖아요. 이 치마가 갈색인데 여기 칠하다 여기 옷에 또 갈색이 묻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좀 닦기도 불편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따로따로 해놓고 다 마른 다음에 각종 요소들을 다 색칠하고 이렇게 본드로 다 붙여줄 거예요. 장시간 그려야 될 것 같네요. 되게 완전 많은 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치마도 잘 만들어줬고요. 자, 이렇게 잠깐 물로 다듬어줘야 돼요. 다듬기, 다듬, 다듬. 다듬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만들기인가? 다듬는 건 아니에요. 다듬는 건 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몰라. 자, 이 피규어가 만들어지고 나면 그 뭔가 성공했다는 그게 있잖아요. 뭔가 기쁨 그런 거. 그런 것도 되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도 만들기 좋아하신다면 한번 만들어보세요. 뭔가 끈기가 없고 되게 인내심이 없으면 이게 잘 안 만들어질지도 몰라요. 되게 이게 좀 인내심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이 정도면 됐겠지? 자, 이렇게 따로따로 몸통, 치마, 얼굴. 왠지 모양이 다 비슷비슷해 보인다. <laughs> 동글동글한 캐릭터들이니까요. 귀여운 캐릭터. 자, 이제 팔을 만들겠습니다. 팔은 이렇게 그냥 팔 크기만큼 할 정도로 떼어가지고 동글동글하게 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바닥에 대고 이렇게 하면 돼요. 완전 쉽죠? 대신 다듬어야 하는 게 있습니다. 팔이랑 다리가 제일 쉬운 것 같아요. 그냥 얇게 밀고 다듬으면 되니까. 이렇게 약간 해주고요. 너무 마인크래프트처럼 여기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안 돼 있으면 뭔가 약간 이상하잖아요. 네모네모 세상. 마인크래프트. 갑자기 왜 마인크래프트 광고를 하는 것 같지? 자, 어쨌든 이렇게 너무 굵은 것 같은데 그냥 방띵해서 팔을 만들어주겠습니다. <laughs> 이게 조그만 캐릭터들은 되게 팔이랑 다리가 짧아야지 귀엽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배속하면 되게 빠르겠네요. 자, 이 정도면 됐나? 근데 반띵했는데도 왜 아까처럼 팔이 같은 그건 것 같지? 자, 이렇게 손까지, 손이랑 여기 이 팔 있잖아요. 팔이 흰색이라서 여기 손만 이렇게 살색으로 딱 칠해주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손도 다 같이 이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은 그냥 뭐 섬셀 거 없이 그냥 이렇게 만들게요. <laughs> 자, 손가락 하나하나 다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디테일하게 하고 싶다면 그렇게 해도 되고요. 저는 단순하게 만들 겁니다. 디테일하게 만드는 건 좀 어려워요. 자, 여기 얇으니까 이쪽으로 해주겠습니다. 여기 또 손이 생겼네요. 이것도 뭐 하다가 떨어지면 되게 이상한 모양으로 변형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뭐 저는 보여드리는 것 있기 때문에 떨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냥 보여드리지 않기 때문에 어쩌고저쩌고. 자, 이렇게 팔을 만들어줬네요. 이쪽 팔만 되게 얇은 것 같네요. 약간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팔도 완성했습니다. 딴! 팔도 완성했고, 자, 이제 다리. 다리는 약간 좀 굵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잘 서야 되니까, 아니면 그냥 받침대로 해도 되니까 그렇게 굳이 뚱뚱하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캐릭터 특성상 되게 뚱뚱하게 생겼기 때문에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뚱뚱하게 만들겠습니다. 그냥 발까지 이렇게 섬세하게 표현하겠습니다. 뭐지? 자, 여기 이유리도 운동화가 흰색이라 가지고 그냥 여기 다리만 이렇게 살색으로 칠하면 돼요. 살색이 아니지? 이건 살색이 아닙니다. 살색의 뜻은 살구색의 줄임말이에요. 살색. 왜 갑자기 말이 없지? 자, 어쨌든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줬고요. 어느새 만듦. 근데 이게 운동화를 신는 것보단 되게 얇은데? 뭐 어쨌든 이렇게 다 치고 <laughs> 이렇게 다리 연결해봅니다. 괜찮네. 근데 다리보다 치마가 더 무거운 건 뭐지? <laughs> 자, 이제 다리 한 개 더 만들어주면 끝입니다. 끝은 아니고 앞머리랑 그런 것까지 다 만드는 거는, 그런 거는 얘 다 색칠, 기본 그 몸들을 다 색칠하고 머리카락 같은 걸 만들어주겠습니다. 오늘은 클레이로 기본 몸 어쩌고 그걸 만들겠습니다. 설명을 좀 제대로 해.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제 생각대로. 생각으로는 되게 잘 이해하고 있는데 말로 표현하기 좀 뭔가 되게 어려워요. 자, 이것도 다리랑 발을 잘 만들어주겠습니다.
자, 왠지 요거만 뚱뚱한 것 같은데? 예, 얘도 얇고. 그럼 여기 너 살 좀 빼. 살 빼기! 쭈릭쭈릭. 살을 빼자. 진짜 이렇게 되면 좋겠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안 아프게 잘 살을 빼드립니다. 뭔 똥소리요. <laughs> 밥 먹고 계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얘도 살을 뺐어요. 살을 빼고 잘 다듬어줬으면 이렇게 다리가 얇아집니다. 그리고 이유리랑 캐릭터는 그렇게 엄청 마르진 않기 때문에 약간 뚱뚱하게, 캐릭터도 너무 뚱뚱하지 않잖아요? 아니, 너무 몰라. <laughs> 말은 좀 할 거면 제대로 하세요. 제대로 하고 싶은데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자, 이렇게 이제는 여기가 더 얇은데? 아니야, 좀 더 찌부다리여야 돼. 찌부찌부 찌부다리 찌부다리. 이렇게 해도 얘가 더 얇네. 얘도 좀 살을 빼자. 살 빼, 살 빼. 왜 자꾸 살을 빼가는 거지? 자, 다리 비율을 좀 잘 맞춰야 합니다. 팔은 잘 됐는데. 다리 비율을. 팔은 똑같은 그걸로 반띵했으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따로따로 했기 때문에. 뭐야, 왜 여기가 더 길어? 더 길게 해야겠군. 자, 이렇게 잘 수정해 가면서 다리도 잘 만들어주고요. 이 정도면 잘 된 거겠지? 얘 다리를 바닥에 놓고 잘 쓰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잘 씁니다. 그래야지 잘 쓰는 다리 만들기. 자, 이제 치마를 아니, 그냥 올리지 맙시다. 다 마른 다음에 한번 이렇게 조작해가면서 <laughs> 만들게요. 이렇게 냅두고, 자, 일단 이렇게 기본 몸은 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 되게 많이 남았네? 요거 머리카락, 이게 머리카락이 좀 길어가지고, 그리고 각종 요소들 섬세한 것까지 하려면 좀 필요하니까 이 조금만 덜어서 주사기, 이유리가 좀비고 게임에서 치료하는 애거든요. 뭔가 다친 애들을 치료하는 애예요. 그래가지고 주사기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아, 아니다. <laughs> 자, 주사기 어떻게 생겼지? 어떻게 생긴지 모름. 일단은 뭐. 자, 어디까지 얘기했죠? 내가 뭘 만들려고 했지? 아, 주사기. 갑자기 아빠가 들어와가지고 잠깐 얘기하다가 다시 켰습니다. 자, 주사기는 일단 이렇게 생겼죠? 이게 뭐가 주사기지? 아직 다 만들지도 않았는데. 자, 주사기 이렇게 얇은 거. 근데 이건 너무 두껍네. 근데 이게 너무 얇게 만들면 또 이게 잘 부러져가지고 이렇게 잘 안 붙여질 때는 물로 붙이세요. 자, 약간 이렇게 하고 물을 여기다 붙이겠습니다. 뚝! 물이 본드예요. 본드나 마찬가지. 근데 바로 붙진 않거든요. 그냥 주사기 만들지 말까? 그냥 만들지 맙시다. 어우야.
응? 뭐지? 뭔지 모름. 자, 어쨌든 이렇게 기본 요소들은 다 만들고 또 만들 게 뭐가 있지? 이게 다 마를 때까지 내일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동안 이걸로 뭘 만들까? 아 맞다. 이 치마에 그 빗살무늬 줘야지. 뭔 빗살무늬야. 아, 빗살무늬가 아니라 약간 치마 있는 무늬 같은 거 있잖아요. 갈기. 뭔 갈기야. 자, 어쨌든 그 치마 있는 모양대로 이렇게 딱딱 해주겠습니다. 당다라당 당다라당. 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치마의 그 무늬예요. 안 물어봤는데? 아, 뭐 안 물어봤으면 됐고. 어쨌든 어우야. 자, 어쨌든 이렇게 잘 말려두시고요. 근데 이게 균형이 맞는지 잘 봐야 합니다. 한번 이렇게 조금 붙여볼게요. 치마가 너무 몸통보다 무거워요. <laughs> 어떻게 사람 치마가. 자, 이제 이렇게 팔. 이렇게 하면 균형 맞는데 뭔가 되게 이쪽으로 쏠린 것 같은데? 아, 잘못구나. 이렇게 잘 맞춰서 하면은 이렇게 잘 됩니다. 이렇게 팔은 문제가 없고요. 자, 이제 얼굴은 자연스럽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리도 괜찮은 것 같고요. 이 정도면 나름 괜찮습니다. 균형이 잘 맞춰졌네요. 이렇게 마지막에 균형 잘 맞춰보고 이상한 점 있으면 그 점을 좀 <clears throat> 수정해주시고 어쨌든 그렇게 해주시고 뭐라 설명하는 거예요? 설명을 그따구로 해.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뭘 말해? 나도 몰라요. 자, 어쨌든 이렇게 나무 클레이가 있는데, 아니 클레이래, 지점토가 있는데 이걸로는 뭘 만들까요? 이거 손톱 붙인 게 아직도 안 떨어졌네요. 이게 요건 흰색 같은 게 묻잖아요. 근데 이걸 묻었는데 안 떨어지네요. 묻는다고 떨어지냐? 나도 몰라. 말을 이상하게 하시네요. 어쩜. 근데 남은 게 좀 아깝긴 한데 그러면 이걸로 미니 피규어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러스 미니 피규어. 무슨 미니 피규어를 만들지? 또 이유리 미니 피규어를 만들긴 좀 그렇고 임현지 매니큐어를 만들어, 오, 임현지 매니큐어? <laughs> 임현지 미니 피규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얼굴을 만들어주세요. 만들고 있습니다. 이 미니 피규어는 되게 만들기 쉬워요. 약간 좀 큰 거는 되게 만들기 힘들어요. 그리고 미니 피규어는 또 그 점토 쓰는 양이 별로 없으니까 더 편하고 좋습니다. 근데 임현지는 약간, 아, 약간이 아니고 좀이 아니고 많이 뚱뚱하잖아요. 그래서 좀 이유리보다 더 뚱뚱하게 만들어도 됩니다. 이 정도도 되겠군.
피규어를 만들 땐 약간씩 해보면서 비율이 맞는지 잘 확인해보면 돼요. 이거 만들면 귀엽겠는걸? 미니 피규어라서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팔을 이렇게 반띵해가지고 또 얇게 펴서 만들어줍니다. 미니 피규어니까 되게 한 손 한 손에 되게 쉽게 하네요. 근데 너무 대충 만드는 거 아님? 아니에요. 기분 탓이야. 그래. 자, 얘는 바지이기 때문에 아마도 바지일 겁니다. 치마는 아니에요. 바지이기 때문에 그냥 얇게 핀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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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됩니다. 그냥 너무나도 쉽죠? 그냥 이렇게 하면 끝! 뭐 미니 피규어니까 대충 만들어도 돼. 이것도 내 앞머리랑 뒷머리만 만들면 끝이에요. 또 뭐 디테일한 거 여기 뭐 이렇게 체육복이라서 뭐가 있잖아요. 뭐라는 거지? 뭐 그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디테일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색칠도 디테일하게 잘. 맨날 디테일? 응, 그래. 피규어는 디테일해야 돼. 아, 콕팍! 할 게 없네요. 일단 이렇게 하고 내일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빠빠이.